자, 오늘도 랜덤 챌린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레전 버프 좀 뽑아보자. 뭐야. 아, 보너스일지 몰랐다고, 케바. 캡틴 나이스! 버프는요? 근데 부품 3개, 젤리코 2개? 이거 뭔가 좀 보이는데? 노곰파 하나 뜨면은 노곰젤 점수 에픽도 있겠다. 조금 괜찮을지도? 이 판은 무한광질 젤리코 노곰파 이 조합 각이다. 여기다 강화 젤리코까지 딱 뽑으면은 그냥 진짜 확률 10%짜리 2개에다가 20%짜리 하나야. 심지어 그 하나는 거의 젤리 생성량 한 3배 되는 그 무적의 체감 한 10곰폭 조합 할 수 있겠는데? 저만 이 머릿속에 그려질까요? 근데 머릿속에 그려지는 것 특 현실로는 불가능함. 1번 주자는 뭐 거리 상당히 파멸적. 근데 오히려 좋아. 2억 6천에 23등. 2번 가볼게요. 아니, 젤리코가 벌써 3개인가요? 어? 아, 근데 젤리코 좀 못 참겠는데? 8개냐 아니면은 젤리코를 들고 가냐. 근데 보호막 자력도 뭐 나쁘지 않긴 해. 보호막만 어떻게 찾을 수 있으면 자력도 굉장히 필요한 시점이라. 아, 죄송합니다 천나님. 아, 상작강. 와, 미친. 아니, 부품이 7개? 아, 진짜 레전드 판이다 이거는. 아, 이게 셋 다 내 one pick이긴 한데. 아, 근데 젤리코 솔직히 좀 못 참겠습니다. 한번 가져가 볼게요. 이 젤리코가 지금이 고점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앞으로 막 한 2개, 3개씩 더 나와줬으면 좋겠네. 아니면 뭐 일젤 에픽 점수 이런 거 떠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거는 이 곰젤리 파티 장파 곰파를 좀 뽑아야 됩니다. 웬만해서 노곰파로. 노곰파가 그래도 뭐 확률도 조금 높고 에픽 노곰젤 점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젤리코 조합도 최근에 좀 해보고 싶은 조합 중 하나였는데, 아, 근데 얼마나 맛있을런지는 잘 모르겠다. 생각보다 지금까지 도전 좀 해보다가 그냥 망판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어가지고. 아, 점수 괜찮은데 요 정도면은? 8억 5천에 2등. 3번 가봅시다. <laughs> 왜 이렇게 잘 풀리는 거야 오늘. 운수 좋은 날인가? 아, 내 운수 좋은 날은 결말이 안 좋은데. 장파 곰젤리 부품 하나. 아, 레전 버프를 얻은 대신 이 대가가 조금 크긴 하네. 장파 곰젤리도 이게 맛있게 쓰기에는 좀. 오히려 곰젤리 유성우 같은 거면은 좀 괜찮았을 텐데. 아, 근데 뭐 좀 초반이니까.
곰젤리 유성우였. 아, 와, 야, 근데 이거 젤리코 떨어지는 게, 아, 좀 범상치 않아요? 아무튼 저 곰젤리 유성우였으면은 이게 장파 곰파만 띄우면은 젤리코 때문에 그래도 중간중간 뭐 한 번씩 떨어지는 거 주워먹는 거 나쁘지 않았을 텐데. 아, 자력이 없어서 너무 아까워 이거. 자력 무조건 그냥 개필수인데? 곰젤리 파티에다가 자력 있었으면은 지금쯤 점수, 와, 솔직히 좀 MSG 좀 많이 쳐가지고 한 10억은 됐을 듯. <laughs> 아, 드디어 맵에 있는 곰젤리 파티가? 아, 내 자력이 없어요 이 선수. 아니 빨리 곰젤리 파티 좀 진짜 급함. 원래 같았으면은 곰젤리 파티 떴다? 아, 10%의 확률로 장애물 젤리 한 개 생성 <laughs> 이랬을 텐데. 이 판은 단언할 수 있다. 장파 곰젤리 생성량보다 이 곰젤리 파티가 뜬다면 젤리코에서 먹는 곰젤리 양이 더 많을 것. 자, 8억 4천에 1등 4번 주자 가봅시다. 우후! 소다. 자력도 방패보물 있네요. 보상은, 아, 이거 좀 큰데 꽝이 너무 많이 나왔어. 일단 두 번째 보상 상당히 빠릅니다. 뭐 2, 3 둘 중 하나 해가지고 뭐 성장곰젤리? 이런 거 봐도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심해에너지 젤리 획득 분곰젤 두 개도 있어가지고, 아, 이번도 뭐 어떻게 좀 하면은 중간에 효율 엄청 잘 나올 것 같은데, 아, 근데 3번 낭만도 못 참겠네. 이 판 막 갑자기 팍팍 주는 거 아니야? 상남자는 큰 그림 봐. 분광장치. 진짜 어쩌면이라는 생각이 머릿속에서 나가지가 않네. 약간 각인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샤벳에서는 솔직히 이 장파 곰젤리라도 나와가지고 뭐 버프 조금 안 뜬 거 그럴 수 있긴 한데, 아, 소다는 이게 태생이 레어라 그런가 좀 불순하네. 아, 곰젤리 수급량은 근데 진짜 많아. 장파에도 곰젤리 나오고, 심해에너지 먹어도 곰젤리 나오고, 젤리코에서 이제 곰젤리 파티만 있으면은 진짜 제일 많이 나오고 곰젤리. 아, 6억 8천에 4등 5번 가봅시다. 보호막 1회 추가. 아, 이거, 아, 근데 1젤 젠장 1젤 36,000점? 아, 이것도 곰젤리 파티가 안 뜬다면은 조금 상당히 괜찮은 것 같은데. 자력은 조상님이 갖다 줘? 잘 먹어야 점수가 센 건 맞아. 하지만 갑자기 어떻게 막 상자에서 보호막 1회가 뜬다면? 아, 그래도 상자 4개짜리 <laughs> 하겠습니다. 곰젤리 파티 띄운다는 느낌으로. 아, 얼곰파 띄웠다. 아, 근데 노곰파 아닌 게 좀 아쉽긴 하네. 보호막 모젤까지 챙겼고요. 아, 이 정도면 잘 띄우긴 했다. 못 띄우진 않았어. 최대한 점프를 빨리 해서, 예, 보호막 쿨을 돌립시다. 아, 자연산 1젤 무곰젤 딱 하나 나와주면 좋겠다. 젤리코에서 변환되는 거 은근 많을 것 같은데 이게. 여기가 그 맛집 구간인가요?
장파 곰젤리에 조금 든든할지도 여기선. 아, 근데 여기 뭐 성장 곰젤리 이런 거 없는 상태에서 달리는 거 좀 상당히 아쉬워. 뭔가 지금 와서 끊기에도 아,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너무 맛있어. 아, 그래, 이게 원래 장파 곰젤리가 효율이 안 좋은 버프가 아닌데 이 뒤로 가면 갈수록 아우, 말도 못하게 부려져가지고 참. 아니, 장애물에서 무곰젤 나올 때마다 너무 맛있어 그냥. 플러스 곰젤리 6개. <laughs> 오, 잘 먹겠습니다. 어? 아니, 오늘은 그냥 토마호크 스테이크네. 아니, 급식이 왜 이렇게 맛있나요? 어, 왕보탐까지? 무곰젤 점수 들어가자. 으아. 자력도 은근 좀 챙겼어가지고 무곰젤 길로만 좀 가는 걸로. 와, 솔직히 이속 이런 거 광속 하나도 없어가지고 못하면서 그렇게 점수 잘 먹을 그건 아닌데, 와, 너무 맛있다. 자, 18억 7천에 3등 6번 가봅시다. 성장 곰젤리 하면은 조금 키울 수 있나? 이런 친구들은 주자버프에서 뜨길 좀 기대해보자. 성장 곰젤리 짚고 가볼게요. 아, 4개짜린가요 혹시? 아쉽네. 아, 상자깡! 아, 부품 하나. 아, 갑자기 90도로 꺾여버렸다 이 점수 그래프가. 슬슬 내 전성기가 지나가겠다. 아, 내 전성기가 이렇게 짧게 빠지는 게 너무 싫어. 장파 곰젤리도 그렇고 장애물이 없다? 그러면은 이 곰젤리 파티 꺼내먹는 것도 사실 쉽진 않아. 생각보다 막 한두 번은 좀 아쉬울 수 있어. 몸에서 기운 빠져나가는 소리가 점점 들려. 저도 그냥 조깅하듯이 이렇게 달리는데 12억 정도면은 나름 좀 잘 성장되고 있다는 건가? 곰젤리? 자, 12억 6천에 3등 7번 가볼게요. 레전 쿠키 파인 6개짜리로 여기서 한번 반등해보자. 제발. 자, 레전 버프 하나 더. 혹시? 야, 근데 부품이 5개 레어 광제까지? 보상에서 이게 좀 맛있게 떠버린다면? 젤리코 미사일! 아, <laughs> 이거는 좀 <laughs> 가보자! 성장 모금젤은 일단 28,000점입니다. 아, 이거는 진짜 젤리코 복사 버그다. 이번 시즌 처음으로 젤리코 2개 집어보는 것 같은데? 와우! 아니야.
아니, 젤리코 양이 그 확연히 달라졌어. 아니, 젤리코 느낌 있죠? 지금 떨어지는 거. 개수도 그렇고. 그래도 이게 일젤리랑 곰젤리 점수랑 좀 차이 나다 보니까 곰젤리 파티가 좀 잘 떠주는 게 관건일 것 같네요. 그래야 이제 성장 모금젤도 스택 쌓으니까. 이거 곰젤리 파티 없으면은 아무것도 <laughs> 아니야 진짜. 일젤 점수 아까 뭐 준 것도 아니어가지고. 와, 이거 그냥, 아, 여기다 광질 막, 어? 아, 이속이라도 좀 빨랐으면은 그냥 전술 폭격기였겠는데? 저 심에너지 젤리 뽑아내는 저 녀석들도 그냥 정신을 못 차려. 아니, 딱 싸기 전에 그냥 젤리코로 다 박살내버리네. 아, 또 일젤 타임이다. 여기서 곰파? 아, 까비. 여기서 곰젤리 파티? 아, 까비. 곰젤리 파티 언제 나와? 아, 이게 10%짜리라. 노곰파였으면 더 잘 나왔다. 자, 16억에 3등 8번 가볼게요. 아, 쿠키가 좀 다 아쉬운데? 거대화 지속시간 이 쓸모가 있을까 근데? 최신 쿠키로. 그리고 저런 데서 버프 하나 가져가면은 안 좋아. 액땜 하는 거야. 하나에 무금젤 25만 점. 부품 5개 남아가지고 9번 10번에 혹시 뭐 레전 쿠키라던가 뭐 보너스 좀 잘 뽑으면은 가능은 좀 할지도. 네 번째 보상. 와, 아, 깔리는 거 봐. 레어 광질도 아까 띄우긴 했는데 장애물이 없으니까 이게 레어 광질 못 본지도 한 100만 년째 되는 것 같다. 젤리코도 결국에는 잘 달려야 맛있는 조합인데. 아, 이번 시즌 이렇게 잘 달리고 젤리 생성량도 많고 딱 성장 버프 있으면 그게 랭킹 조합인데 그거를 이렇게 3중첩 시키기가 좀 많이 어려운 것 같아. 뭐 당연히 랭킹 조합이니까 어려운 게 맞긴 하지만, 아, 그래도 이런 판은 항상 광질 같은 게 없고 참. <laughs> 와, 젤리코 그냥 <laughs> 와, 광질 한번 터지면은 아니 그 떨어지는 속도가 말도 안 된다. 아, 이제 장애물도 별로 없어가지고 곰젤리 파티가 잘 안 나와. 저의 시대는 끝인 걸까요? 자, 21억 7천에 3등 9번 주자 가보겠습니다. 들린다, 들려. 어?
아, 상자 2개? <laughs> 아, 낭만이야? 아니면은 그냥 점수 챙기는 거야? 뭐야? 근데 상자 8개 못 참아. 갑자기 일젤 무곰젤 나오면 어떡해? 갑자기 곰젤리 유성우 나오면 어떡해? 슛! 부품 6, 7, 8 젤리코! 아니 이 판 부품 뭐냐고 도대체. <laughs> 설마 또 젤리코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아, 그건 아니네. 이거는 뭐가 맛있을라나? 장파 심에너지 젤리가 이제 효율 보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구간이 구간인지라. 심에너지 젤리 생성해보자. 성장, 와, 10만 점. 아따, 그냥 복사가 돼버렸어야. 아니 이거 진짜 장파 파편 안 나오나 이거? 개마렵네. 장파 파편 나오면은 심에너지 젤리도 생성되고 장파 곰젤리도 복사되고 그냥 전부 올인원인데. 이 판 혹시 마지막에 또 보너스라거나 뭐 레전 어떻게 잘 뽑아가지고 전섭 최초 부품 보상 5개? 불가능하겠지? <laughs> 아, 이 판은 뭔가 좀 재밌는 조합이 잘 되네. 곰젤리 파티만 좀 빨리 띄우자. 10%면 낮은 확률 아니잖아. 왜 이렇게 안 나와? 아, 이 생퀴 왜 이렇게 안 나와? 아, 드디어 나왔네. 아, 지독한 녀석. 아니, 갑자기 아이템 지속시간 그 30%, 어? 아이템 획득 시 50만 점 그거 개마려워. 레어 지속시간 정도는 띄울 수 있을 줄 알았다. 와, 개맛있다. 아, 근데 무곰젤 변환도 좀 노는 거 아쉽다. 일젤 무곰젤만 떴더라면. 지금 저 젤리코 일젤에서 <laughs> 아, 무곰젤이 몇 개야 이게. 아, 근데 1등이랑 점수 차이도 근데 좀 나긴 나네. 성공했다고 보긴 좀 어렵나? 나쁘진 않은 정도야. 자, 27억 4천에 2등 10번 가볼게요. 아니면은 뭐 보너스 한 번이라도 좀. 흑! 아, 좀 다 맛없는데? 뭔가 인삼이 버프 잘 줄 것 같아. 붕곰젤도 들고 있어. 이 녀석이다. 하레비 따라오려무나 곰젤리 줄 테니까. 아, <laughs> 일젤 무곰젤이었더라면. 아, 성장 무곰젤은 15만 2천점. 생자력도 하나 챙기긴 했네요. 아, 근데 이게 또 레어 광질 거대화라 뽑아먹긴 쉽지 않다. 아무리 동시발생이라도 조금 한계가 있어 보여. 요판 목표는 탑3로 한번 가봅시다. 보물도 붉은 알 있고 뭐 부활도 있는 쿠키니까. 아, 장애물이 없어가지고 곰젤리 파티의 상태가.
아, 하나 남았다. 휴. 아니, 곰젤리 파티가 진짜 보탐급으로, 아, 이 정도로 애원하게 될 줄이야 나. 아, 노곰파 개맛있어. 인삼이라 또. 아, 싸다 싸. 곰젤리 파티 한 번만 나와주세요. 가시 어딨냐? 장애물, 장애물, <laughs> 장애물. <laughs> 칵. 지금까지 그 동시발생 광질 거대화 딱 한 번씩 터진 것 같은데, 한두 <laughs> 번씩. 지금 한 번 터졌고. 거대화, 와, 귀하다. 맵에 있는 이 쌀먹 거대화도 귀해. 죽은 부활. 아, 탑3도 안 되냐? 아, 이 쓰레기 같은 지옥맵. 자, 21억 9천에 145억에 4등으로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이번 판은 젤리코 한번 곰젤리 파티 조합으로 좀 해봤는데요. 일반 젤리코 4개에다가 그 다음에 요 부품 보상 미사일 난사장치 2개 뽑아가지고 좀 해봤습니다. 확실히 좀 괜찮은 것 같죠? 이게 뒤쪽으로 오면 올수록 장애물이 없다 보니까 뭐 장파 곰젤리도 그렇고 곰젤리 파티 뜯어먹기도 어렵고 동시발생 있으면 뭐하나 <laughs> 광질 거대화도 안 터지고 장애물도 없으니까 심에너지도 아쉬워지고, 아, 진짜 아쉽게 됐습니다. 아, 이게 차라리 일젤 무곰젤이었으면 결과 확 달랐을지도 모를 것 같은데 마지막 주자 그 뽕맛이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 아.